아, 저는 그 첫 번째 문제는 권고를 할 것 같은데요.
이유는?
어, 일단 고객 만족도 조사 그 자체라는 그 양식이 그, 그 리스크를 할 때 상황에 따라서 좀 그 품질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좀 이렇게 그 내용이 바뀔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적합에 따라서 그런 게 많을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미등록 양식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은 좀 그 문제 저 안 좋은 면이지만 그래도 권고를 해서 등록을 하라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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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미등록 자체는 어 아주 이렇게 부적합 정도까지 크게 때릴 내용은 아니라고 보여서 권고 쪽으로 해서 등록을 하게 그렇게 좀 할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
저 같으면.
음.
예, 일단.
오케이. 음, 박 선생님은?
아, 저는 부적합을 했는데요.
네.
예, 냉장고 조립해서 통합 심사를 진행하고 있다. 심사원이 최근 고객 리스크에 대한 문서를 요청하였다고 했는데 그에 따른 문서가 없다고 했어요.
네.
고객이 요청하는 거는 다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저는 부적합을 때렸는데.
네, 오케이. 예.